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하는 마라톤맨 이봉주입니다. 최근 공시가격 인상 여파로 인해서 공시가격을 기초로 산출되는 재산세와 종부세에 대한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엔 재산세 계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오늘은 종부세 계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부세는 재산세와 달리 공시가격뿐만 아니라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율도 대폭 인상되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언론에서 종부세 폭탄이라는 표현을 앞다퉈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세금 계산 서비스 전문 업체인 셀리몬이 정부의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과 인상된 종부세율을 반영해서 서초구와 부산 해운대에 2주택을 소유한 사람의 재산세 및 종부세액을 시뮬레이션한 결과 2021년에는 1억 4,300만 원, 22년에는 1억 7,200만 원, 23년에는 1억 9,400만 원으로 매년 큰 폭으로 오르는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저희가 보유세를 공부해야 할 이유가 되겠습니다. 종부세는 재산세와 달리 과세 표준을 구하는 과정에서 공제제도와 또 종부세액을 산출한 후에 공제제도가 있어서 조금 좀 복잡합니다. 먼저 재산세와 다른 차이점들을 살펴보고 계산 플로우에 따라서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재산세 과세표준은 단순하게 공시가격의 공정시장 가격 비율 60%를 적용해서 산출을 하지만 종부세는 세대별 과세가 아닌 인별과세이므로 인별 공시지가의 합산 금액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또한 공시가격의 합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납세 의무가 발생하는데 1세대 1주택자는 공시가격 9억 초과 시 납세 의무가 발생하고 다주택자는 6억 초과 시 납세 의무가 생깁니다. 다음은 공정시장 가액 비율입니다. 재산세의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60%로 고정되어 있지만 종부세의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2018년부터 시작해서 매년 5%씩 증가하고 있어서 올해는 95%, 내년에까지 100%로 인상이 됩니다.
다음은 재산세 중복분 공제 방법입니다. 종부세법에서는 동일한 재산에 대해서 재산세와 종부세가 이중으로 과세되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종부세 과세표준 금액에 부과된 재산세 상당액을 공제해 줍니다. 이 공제할 재산세액을 산출할 공식은 재산세 부과액 곱하기 종부세 과세표준 금액에 대한 재산세 상당액 나누기 주택에 대한 재산세 상당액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공시가격 15억 원이라고 가정하고 이에 대한 재산세액을 먼저 구하면 공시가격 15억 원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 60%를 곱하면 과세표준이 9억 원이 되고요. 과세표준 9억 원 중에 3억 원을 초과한 6억 원에 대해서 0.4%의 세율을 적용 후에 57만 원을 더해주면 재산세액은 297만 원으로 산정이 됩니다. 다음은 종부세 과표에 의한 재산세 상당액 부분입니다. 조금 까다로운데요. 먼저 종부세 과표는 공시가격 15억 원에서 1주택 공제 9억 원을 우선 적용하고 나머지 6억 원에 대해서 다시 공정시장 가액 비율 95%를 적용하면 종부세 과표는 5억 7천만 원이 되고 여기에 다시 재산세 공정시장 가액 비율 60%를 적용하면 종부세를 과표로 한 재산세 상당액이 구해집니다. 요 금액은 136만 8천 원입니다. 최종적으로 공제할 재산세액은 위 공식에 대입해서 먼저 재산세 부과액 297만 원 곱하기 종부세 과세 표준 금액에 대한 재산세 상당액 168만 원을 136만 8천 원을 곱하고 다시 주택에 대한 재산세 상당액 297만 원으로 나눠주면 공제할 재산세액이 136만 8천 원으로 계산됩니다. 결국은 종부세 과표로 한 재산세 상당액과 공제할 재산세액이 같게 나오는데 1주택자이므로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1세대 1주택자의 공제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세대 1주택자는 연령별 공제와 보유기간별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70세 이상은 40%, 보유기간 공제는 15년 이상은 50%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최대 공제 비율을 합했을 때 90%가 나오지만 공제 한도는 80%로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은 세부담 상한 초과액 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부담 상한제도는 보유세의 급격한 상승에 따른 납세자의 부담을 방지하기 위한 제도로 1차로 재산세 부과 시에 세부담 상한을 적용하고 2차로 종부세 부과 시에 다시 한번 세부담 상한을 더 적용합니다. 세부담 상한은 직전 연도 총세액의 세부담 상환율을 곱해서 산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종부세 계산 플로우에 따라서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세대 1주택 공시가격 15억 원으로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공시가격 15억 원에 1세대 1주택자이므로 주택공제 9억 원을 적용을 하고 여기에 종부세 공정시장 가액 비율 95%를 적용을 하면 종합부동산세 과세 표준은 5억 7천만 원이 됩니다. 과세 표준이 5억 7천이기 때문에 6억 이하인 경우에는 세율이 0.8% 적용이 되고 누진공제 60만 원을 적용을 하게 되면 종합부동산세액은 396만 원으로 산출이 됩니다. 여기에 공제할 재산세액이 앞서 구한 금액이 136만 8천 원이고 그래서 396만 원에서 136만 8천 원을 공제해 주게 되면 주택분 종부세 산출세액은 259만 2천 원이고 여기다가 다시 한번 연령별 공제 최대 한도, 그 다음에 보유기간별 공제 최대 한도 80%를 적용을 하게 되면 세공제액이 207만 3,600원이 나옵니다. 산출세액에서 다시 1세대 1주택 세액공제를 해주게 되면 최종적으로 납부할 세액은 51만 8,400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만약 다주택자라면 과세 표준 5억 7천만 원에 1.6%의 세율과 120만 원의 누진공제를 적용하면 792만 원의 종부세가 과세가 됩니다.
이와 관련돼서 좀 더 자세하게 천천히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관련 내용의 블로그를 링크 걸어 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종부세 계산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부동산 하는 마라톤맨 이봉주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시는 분은 마지막 화면에서 제 얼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